안녕하세요, 꼬비씨입니다. 후쿠오카 쇼핑리스트 영상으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본 여행은 좀 다녀온 편이었는데 하울 영상은 이번이 처음이네요. 재밌게 봐주시고 일본 여행 가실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 오늘의 깔개로 <laughs> 사용할 벚꽃 수건입니다. 거즈천으로 되어 있고요. 후쿠오카 교통편에 대한 불편사항 이런 부분들을 설문조사하고 공항에서 받은 선물입니다. 이렇게 깔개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서 얼른 갖고 왔어요. <laughs> 첫 번째 상품은 비오레 선크림입니다. 이 선크림 슈크림 같은 제형으로 되게 유명하고요. 저는 민감성 피부에 그 다음에 지성이면서도 건성이면서도 한 되게 복잡스러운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 이 상품은 선크림 치고 하나도 번들거리지가 않아서 여름에 굉장히 사용을 잘했어요. 눌렀을 땐 슈크림 모양이라서 아, 이게 되게 뭔가 끈적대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바르면 굉장히 흡수력이 좋습니다. 이렇게 발라보면 금방 스며들어요. 정말 되게 감쪽같이 스며들죠. 그래서 저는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전에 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시세이도 뷰러. 이 상품은 워낙 유명한 상품이라서 이거 눈썹을 정말 드라마틱하게 <laughs> 속눈썹을 눈썹 고대한 것처럼 올려주더라고요. 너무 잘 올라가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 워낙 유명한 거고 베스트셀러니까 당연히 성능이야 좋겠지만 되게 어설퍼 보이는데 되게 잘 올라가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만족도 100%입니다. 고무 패킹은 별도로 구매를 못했어요. 없더라고요. 이것도 돈키호테에도 품절이라서 저는 면세점에서 구매했습니다. 역시 인기 상품은 쟁여둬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것들은 면세점에서 구매한 상품들입니다. 헤라 블랙 쿠션 너무 갖고 싶어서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결국은 면세점에서 구매했어요. 21호고요. 커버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블랙 쿠션이랑 세트로 할 어반데일 CC크림. 이 상품은 저는 원래 17호, 23호를 섞어서 적당한 스킨 컬러로 사용을 했었는데 21호는 이번에 처음 구매해봤습니다. 사용 후기는 나중에 올릴게요. 그리고 나스 컨실러. 이거는 일반적으로 다크서클 정말 잘 가려주는 제품으로 유명한데 이번에는 커스터드 색상으로 해서 제가 저의 잡티가 많기 때문에 저 잡티를 가려주는 조금 어두운 색상으로 구매해봤습니다. 과연 얼마나 제 잡티를 잘 가려줄지. <laughs> 그리고 록시땅 로즈에렌. 로즈 향을 너무 좋아해서 이 상품은 오드 뚜알렛이라 사실 냄새 향이 되게 빨리 날아가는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면세점 갈 때마다 쟁여둬요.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핸드크림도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멘타이코 명란젓, 후쿠오카의 명물인 명란젓을 사왔습니다. 튜브고요. 이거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면 냉동돼 있는 상태로 냉동팩 넣어서 포장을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집에 오면 해동이 돼 있어서 하나는 냉장 보관하고 하나는 한 달, 한 22일 정도 그 정도 냉동 보관할 경우에는 유통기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밥에다 쭉 짜서 먹어도 되고 다른 요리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맛있어요. 양념이 좀 되어 있는 거고요. 일반 명란젓보다는 좀 덜 짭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행에서는 주전부리를 좀 <laughs> 정신이 나간 채로 많이 구매를 했더라고요, 제가. 귀여운 피카츄 라면. 너무 귀엽죠? 안에 피카츄 어묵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맛이 어린이들이 먹어도 괜찮을 정도의 맛이에요. 맵지 않고 되게 순한 맛입니다. 그리고 호빵맨 라면에도 호빵맨 어묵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죠? 크기도 종이컵, 약간 큰 종이컵 정도의 사이즈예요. 미니컵 사이즈라서 굉장히 어린이들 먹기에 적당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조카에게 <laughs> 기증하려고 합니다. <laughs> 좋아해야 될 텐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컵라면인데 튀김우동 컵라면. 튀김우동 컵라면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먹어보지 않았어요, 아직. 미니 사이즈. 그리고 워낙 유명한 닛신 컵누들. 이 상품 일반 맛이랑 그냥 라면 맛이랑 그 다음에 커리 맛. 이번에 커리 맛 처음 먹어봤는데 호텔에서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좀 짜긴 하지만. 그리고 이거는 치킨 라면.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병아리 그려져 있는. 이것도 순한 맛, 귀여운 맛의 라면입니다. 이렇게 작게 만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신라면을 왜 사왔냐고 <laughs> 물으신다면 이게 김치 라면이라고 해서 일본에만 판매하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해외 수출용인가 봐요. 한국에서 본 적이 없어서 친구가 이거 사야 된다고 해가지고 저도 덩달아 한 개 사면 정없다고 두 개 사라고 해서 두 개 사왔습니다. 먹어보고 <laughs> 맛있는지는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닛신 컵누들 제품이랑 치킨라면 이런 유명한 제품들을 모아서 5개 한 봉지로 파는 상품이 있었어요, 마트에. 이거는 되게 선물용으로 좋은 것 같아서 하나 얼른 집어왔습니다. 제가 다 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laughs> 갖고 왔는데 다 맛있어요. 그리고 후리가케. 주먹밥 만들 때도 사용을 하고 밥맛 없을 때도 뿌려서 먹으면 좋아 샀는데 이게 호빵맨이랑 피카츄가 저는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인터넷을 검색을 해봐도 그렇고 제가 실제로 한 개 뜯었을 때도 호빵맨이랑 피카츄 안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슬펐습니다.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고 저희 조카가 밥을 잘 안 먹을 때가 있어가지고 이거 좀 섞어서 주먹밥 만들어주고 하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서 선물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호빵맨이 안 들어있으면 똑같은 밥이기 때문에 과연 <laughs> 모양은 이렇게 색상별로 예쁘게 포장이 돼 있어요. 한 개씩. 그래서 안에 내용물을 제가 이거 선물용인데 그냥 뜯었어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 계란 맛, 짭짤한 맛, 김 맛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 이게 이제 밥에 들어가게 되면 맛이 잘 어울려져요. 조금 짭짤한 맛이고요. 많이 짜진 않습니다. 그리고 워낙 유명한 곤약 젤리. 이거는 그냥 가면 무조건 집어오게 돼 있어요. 너무너무 많이 팝니다. <laughs> 옛날 젤리뽀에 더 쫄깃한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저는 사과 맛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비 센베. 이 상품은 면세점에서 그냥 모험 삼아 구매했는데 호불호가 있어요. 맛이 없다는 사람도 있고 맛이 있다는 사람도 있고 다행히 저희 엄마가 새우 함량이 높다고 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laughs> 버릴 뻔했어요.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이번에 처음 먹어보고 하나 구매했습니다. 원래 세븐일레븐 과자를 잔뜩 사오는데 거의 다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하나만 들고 왔어요. 우마이봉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되게 짭짤하고 안 느끼하고 맥주 친구입니다. 정말 맥주가 술술 넘어가는 과자예요. 되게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유명한 쿠쿠다스 고급 버전. <laughs> 네, 이 상품은 안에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굉장히 고급진 맛이에요. 되게 풍부한 맛이고 안 사오면 좀 아쉬운 상품이라서 조그만 사이즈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쿠마몬 물이에요, 물. 너무 귀엽죠? 공항에서 샀습니다. 이렇게 빛을 비추고 있었어요. 밑에 불을 쏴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갖고 왔고요. <laughs> 아까워서 못 뜯겠어요. 이거는 복숭아물. 올리브영에서도 판매합니다. 한국에 들어왔어요. 비싸지만. 그리고 미성년자는 워워워. 이거는 산토리 위스키입니다. 하이볼 러버로서 <laughs> 하이볼 먹으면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서 왜 그런가 했는데 많이 먹어서더라고요. <laughs> 큰 거 사면 이렇게 컵을 선물로 지금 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뚱뚱한 맥주컵 같은 거보다 이게 더 예쁘지 않나요? 마음에 쏙 들어요. 벌써 한 병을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이볼, 가쿠 하이볼을 아예 캔으로 출시를 했어요. 노란색, 하얀색 있는데 하얀색이 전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아사히 공장에 갔어요. <laughs> 가서 되게 클래식한 맥주컵을 사왔습니다. 아사히 공장 투어는 인터넷으로 검색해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거는 플라잉 타이거에서 구매한 미러 볼입니다. 미니 미러 볼인데 이렇게 성능이 좋아요. 강추해요. 이거는 입욕제. 해서 이렇게 <laughs> 주전부리 위주로 물건을 구입했습니다.
이번에는 물건 많이 안 사려고 했는데 또 정신줄을 놔버렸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은 계획적인 소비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근데 막상 사갖고 오면 항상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많이 샀다고 생각하는데 풀러보고 먹고 또 이러다 보면 정말 개미지옥인 것 같습니다. 일본 여행은 가서 뭐를 안 사올 수가 없어요. 다 귀여운 것들 투성이고, 일단 제가 많은 것들을 구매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적어도 좀 필요한 거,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샀기 때문에 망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여행에서는 되게 쓸데없는 것도 많이 사왔었거든요. 필요 없는 거. <laughs> 근데 아무래도 유튜브 영상 같은 거를 보면서 조금 습득이 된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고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꼬비씨였습니다. 나중에 브이로그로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바이바이.